진홍빛 홍관조가 잠자리에게 꿈이야기 들려주고 나른하게 불어오는 산들바람이 나무들 사이에 둥지를 틀고 자장가를 들려주는 계절 칠월이다. 엉킨 거미줄이 수레국화의 푸른 갓을 비스듬히 잡아당기고 키 큰 백합이 담벼락 위에 기대어 나비에게 인사하는 계절 칠월이다. 양귀비꽃이 호밀밭에서 붉게 타오르고 작은 시냇가에서 은빛곡조가 거의 한숨 쉬듯 누그러지면 칠월이다. 시간이 너무나 고요해서 그 시간이 세월을 잊고 하늘에 해가 질 무렵까지 밤별이 반짝일 때까지 분홍빛 꽃잎 아래 누워 휴식하리니 칠월이다. 십구 세기 미국의 여류시인이며 작가였던 수잔 하틀리 스웨스의 칠월이라는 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칠월을 어떤 달로 생각하십니까? 여름의 절정, 그래서 몸과 마음이 피곤하고 나른해지며 의욕이 상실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기력증에 빠지는 계절로 여겨집니까? 이 시에서 시인은 자연 속에서 벌어지는 소소하면서도 아름다운 일상에 감동하면서 그 자연 안에 조용히 몸을 누이는 평화로운 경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시의 주제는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생명, 꿈과 상상의 세계, 조용한 평화, 자연 속에서의 쉼의 중요성을 들고 있습니다. 이 시를 통해서 본 칠월이 상징하는 바는 자연 속에서의 여유와 쉼과 평화, 그리고 힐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월의 무더위 속에서 자칫하면 우리는 지치고 의욕을 잃기 쉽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일상에서 벗어나 조용한 장소에서 영육간의 쉼을 누리는 것도 유익할 것입니다. 이것을 영어에서는 retreat이라고 합니다. Retreat은 한 발 뒤로 물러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상에서 잠시 후퇴하는 것을 말합니다. 삶을 잠깐 내려놓고 수련이나 묵상의 기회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쉼은 단순한 멈춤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멈춤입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주변과 이웃을 생각하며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예수님께 내려놓고 온유하고 겸한 마음으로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영혼의 쉼을 누리시는 칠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민요 Home on the Range, 언덕 위의 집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가 우리 이 칠월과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이 불리는 민요 중 하나로 이 노래의 주제는 자연과 평화로운 삶에 대한 향수와 이상향입니다. 광활한 자연 속에서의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그리워하고 찬미하는 노래입니다. 미국 제삼십이 대 대통령이었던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 노래를 애창하여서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우리 다 같이 언덕의 집 노래를 아카펠라로 자연스럽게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들소들이 뛰고 노루사슴 노는 그곳에 나의 집 지어주. 걱정 근심 없고 구름 한 점 없는 그곳에 나의 집 지어주. 언덕 위에 집 노루사슴이 뛰어놀고 걱정 근심 소리 들리지 않는 곳 구름 한 점도 없는 그곳. 하늘 맑게 개고 바람 자유로워 이내 맘조차 상쾌하다. 도시 화려한 집 나를 유혹해도 들 위에 내 집 안 떠나리.
언덕 위에 집 노루사슴이 뛰어놀고 걱정 근심 소리 들리지 않는 곳, 구름 한 점도 없는 그곳. And the skies are not cloudy all day.